반갑습니다. 잇템입니다. 오늘은 인터넷 사이트 하나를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우리가 스마트폰을 고를 때도 프리미엄 이미지를 많이 생각을 하죠. 삼성이나 애플을 주로 많이 선택을 하실 텐데요. 오늘은 인터넷 사이트 중에서 프리미엄 일 티어급 사이트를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이 사이트의 상담원과 상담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아주 사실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이트 이름은 갓초이스라는 사이트인데요. 갓초이스라는 이름 자체는 신규 브랜드이지만 이 업체는 사실 일 세대 메가패스로 시작해서 이십일 년간 인터넷 관련으로 운영을 해온 업체입니다. 회사 자체가 오래되다 보니까 여기에 근무하시는 상담원분들도 십 년 이상 근속하신 분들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직접 고객인 척하고 상담원분과 대화했던 내용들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담할 수 있는 경로 자체가 다양한데요. 카톡 상담도 가능하고 네이버 톡톡 상담도 가능하고 전화 상담도 가능합니다. 상담할 수 있는 루트가 다양해서 좋았고요. 놀라웠던 건 상담 시간이 연중 무휴 삼백육십오 일 가능하고요. 상담 시간은 오전 일곱 시 반부터 오후 열한 시까지 운영한다고 합니다. 일단 제 컨셉을 깐깐한 소비자, 꼬치꼬치 물어보는 타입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과연 꼬치꼬치 물어봐도 친절하게 대답해 주실지 궁금하네요. 일단 제 휴대폰 통신사가 엘지이기 때문에 엘지 인터넷 가입을 문의해봤습니다. 상담원분께서 먼저 결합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저 포함 가족 세 명이 엘지 휴대폰을 이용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휴대폰 삼 회선과 인터넷 티비 묶으면 결합 할인을 얼마 받을 수 있는지 물어봤는데요. 인터넷이 백 메가일 때랑 오백 메가일 때 할인 적용이 틀리다고 하고요. 오백 메가짜리로 했을 때는 인터넷 요금에서 매달 구천구백 원씩 할인이 들어간다고 하네요. 인터넷에서 할인뿐만 아니라 휴대폰 하나당 할인이 각각 들어가는데요. 요금제마다 할인 금액이 다르고 제가 인터넷을 신규 가입하면은 사십육만 원을 지원금으로 받을 수 있냐고 여쭤봤는데 현금 사십일만 원에 상품권 오만 원을 혜택으로 받아볼 수 있고 법적으로 사십육만 원까지 지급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로 지원하는 겁니다. 이렇게 고객이 궁금해하는 거를 캐치를 해서 정확하고 빠르게 안내를 해주다 보니까 제 입장에서는 상담하기가 상당히 편했습니다. 인터넷 삼 년 약정이 끝나신 분들이라면 통신사를 옮겼을 때는 얼마가 나오고 현재 통신사 유지하면서 재약정했을 때는 얼마가 나오는지 꼼꼼하게 비교해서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터넷은 속도별로 가격 차이가 나는데요. 보통 가정집에서는 일 기가 인터넷은 할 필요가 없고 백 메가 아니면 오백 메가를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백 메가는 주로 인터넷 서핑이나 유튜브 동영상 시청 등 간단하게 사용하실 분들이 많이 선택을 하시고, 오백 메가짜리는 고사양 게임이나 대용량 파일을 업로드 다운로드 하실 때는 오백 메가짜리가 좋겠죠. 제 생각에 평범한 일반 가정집이라면은 일 기가까지는 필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대 사십육만 원 현금 지급 외에 지인 소개비도 추가로 주고요. 그리고 이 지원금을 인터넷 설치하고 나서 한 달이나 두 달 뒤에 주는 업체도 있고 아예 안 주는 업체도 있습니다. 준다고 해놓고 폐업해버리는 업체가 있죠. 하지만 갓초이스에서는 설치 당일에 현금 지급을 해준다고 하고요. 이십일 년 동안 가입자 오십일만 명이 선택을 했다고 하니 이 정도면 믿을만 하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상담도 마음에 들었고 지원금도 최대 지원금에 믿을 수 있는 회사인 것 같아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인터넷 가입하실 때 갓초이스 선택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매일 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접하실 수 있습니다.